자, 이번 문제는 좀 어렵습니다. 음, 지금 이 문제는 여기 주어지는 조건들이 아주 함축된 문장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꼼꼼히 한번 뜯어보면 어, 아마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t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삼차함수에 대한 이야기지, 그지? 자, 먼저 이 조건부터 먼저 한번 보자. 어, 지금 보면 에프에이 더하기 일이 여기. 일단 이 조건을 읽는 순간 아마 포기하고 싶어질 만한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 자, 일단 보면 지금 식이 지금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자, 먼저 첫 번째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의 방정식 방정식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접선의 기울기는 당연히 f'a가 되겠지, 그지? 자, 기울기에다가 x 마이너스 x, 어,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y좌표 한 개 직선의 방정식이지, 그지? 왠지 생긴 게 이거랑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 그지? 그걸 먼저 좀 눈치를 채야 된다라는 거야. 이게 안 보이면 이 문제는 영원히 손댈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처럼 보고 싶어서 이 식을 살짝 변형을 하겠습니다. 요식 보이지? 요식을 넘겨. 넘기면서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f prime a에다가 a 빼기 t에 더하기 에프에이는 일을 넘겨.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이 식이랑 여전히 조금 다르지? 여기 a 앞에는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지? 여기 지금 플러스잖아. 안 맞지? 요 마이너스를 안으로 넣어, 이쪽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f prime a에다가 t 빼기 a에 플러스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식이 나와. 자, 그러면 이제 눈에 좀 들어오지. 자, 이 식을 한번 봐봐. 이 식과 요 식을 비교해 봐봐. 두 개의 식을. 요 식이 똑같지? 음, 아니 아니 미안. 요 식과 요 식을 비교해 봐봐. 그러면 에프에이, 에프에이 똑같고 F prime A, F prime A 똑같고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똑같고 얘만 다르지 지금. 그지? 근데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보면 이 두 개를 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이 두 개를 좀 비교를 해보면 요걸 눈치를 채야 된다라는 거야. 요 식에서 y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다 생각을 하고 요 식에서 x 자리에 t가 들어갔다 생각하면 돼. 그지? 근데 이 식은 뭐냐면, 자, 다시 x에 어, t를 대입을 했고 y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야. 근데 이 식의 정체는 뭐냐면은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의 방정식이야. 그지? 접선의 방정식에 xy 자리에 이걸 대입했다라는 소리는, 그지? 아, 이 말, 이 말이지. 이 말 뜻은 접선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방정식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이 소리겠지. 그지? 어딘지는 알 수 없지만 a, 에프에이가 어쨌든 그 접선의 방정식이 t, 마이너스 일을 무조건 지난다라는 소리야. 요까지는 이해되지? 자, 두 번째. 그런데 그걸 만족시키는 a의 값이 육 하나뿐이래. a의 값이 육 하나뿐이다. 자, 두 번째. a의 값이 육 하나뿐이다. 이거는 육이 유일하다는 이야기지. 그지? 그러니까 a 값이 육 하나뿐이다. 이건 무슨 말일까? 음, 여기에 a 자리에 육이 들어간다 그 말이잖아. 그지? 여기 육이 들어가고. 그지? 자, 그러니까 육, 에프 육 이 말이지. A의 값이 육뿐이라는 말은 a, 에프 육 이 말이야. 음, 그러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이렇다라고 돼 있단 말이지. 자, 다시 실수 a의 값이 육 하나뿐이다. 이 말뜻은 이 말뜻은 다르게 말하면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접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접선이 있을 건데, 그지? 여기 육 하나뿐이다 이 말이잖아. 그 말은 접선이 한 개뿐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 그지? 접선이 한 개밖에 없다. 그걸 만족하는 A 값이 육 하나뿐이다 이 말이니까. 그지? 다르게 말해볼까? 그러면 이 말과 이 말을 합쳐볼까? 합쳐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최종적으로 A, 에프에이 다르게 말하면은 육, 에프 육이지. 육에서, 그지? 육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그러니까 접선이라고 할까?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근데 그게 지나는데 지나는, 이렇게 적을까? 지나는 직선이 한 개뿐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다시 정리합니다. 자, 다시 일단 이걸 눈치채야 돼요. 이거랑 여기 주어져 있는 요 조건이랑 아, 유사하다 식이. 그래서 봤더니 아, 요거는 요 접선의 방정식에다가 x자리에 t, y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식이니까 아, 접선의 방정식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이 말이겠지. 그지? 근데 a 값이 육 하나뿐이다라는 말은 어, 접선이 한 개뿐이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면서 어, 요 말과 요 말을 우리가 합쳐보게 되면은 아, a, fa, 그러니까 육, 에프 육에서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은 한 개뿐이다라는 말, 말이 되는 거야. 접선이 한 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은 그 마지막 조건, 음, 여기 보면은 요런 말이 나오지. 어, 필요 충분 조건이 요렇다라고 돼 있잖아. 자, 세 번째 필요 충분 조건이 조건이 마이너스 이하고 t가 k 사이다. 이 말 뜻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마이너스 이와 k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 또는 임의의 실수지. 임의의 실수 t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요게 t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거야. t에 관한 항등식. 많이 보던 단어지. 모든 실수, 어떤 실수를 넣어도, 임의의 실수, 어떤 실수를 넣어도 그 말인 거야. 어, 근데 지금 여기 이거 보면 어떤 게 항등식이냐. 지금 보면 요식 구해놨죠, 요식. 요식에다가 이제 육을 딱 대입을 하면, 이렇게 육을 대입을 하면 요게, 그지? 유일하게 하나뿐, 육 하나뿐이라 그랬으니까, a 값 육 하나뿐이라 그랬으니까 육을 넣은 게, 그지? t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거야. 그래서 보면, 적어보면은 f prime 육 여기에다가 t 마이너스 육 더하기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일, 이게 뭐다? 이게 t에 관한 항등식입니다. 이 말인 거야.
요게 t에 관한 항등식이다. 이해하지? 자, 그러면 이제 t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정리를 해보면 음, f prime 육에 곱하기 t 빼기 육 f prime 육 더하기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일인 상황이잖아. 그지? 그러면 t는 유일하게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이쪽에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t가 없지? 그쪽 우변에는 t가 없단 말이야. 그지? 그 말은 얘가 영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그럼 f prime 육이 영이라는 이야기고 얘는 영이니까 자동으로 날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육, 육이지 요게. 에프 육이 마이너스 일 되는 수밖에 없겠지. 이걸 얻어내는 거야 이제. 괜찮지? 요렇게? 그지? 어. 요까지 왔으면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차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삼차함수는 자 보세요. 삼차함수는 지금 f prime 육이 영이면서 여기 f prime 육이 영이면서 이게 지금 삼차함수라 그랬으니까 이게 지금 극값을 가지는 지점이겠지. 또는 도함수가 영 되는 지점. 에프 육이 마이너스 일이야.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 말이지. 그럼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래프 개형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증가하다가 여기 영 됐다가 계속 증가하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지점이 육 마이너스 일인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럼 요게 y는 마이너스 일 되겠지. 그지? 음, 요런 형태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렇게 해서 여기가 육 에프 육이면서 응? 마이너스 일이 요렇게 지나가는 형태. 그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반대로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육 에프 육일 수 있겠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서 y는 마이너스 일이 요렇게 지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지? 이게 세 가지 형태를 생각할 수 있는데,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t, 마이너스 일에서 그지? 접선을 한 개 그을 수 있는 거야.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t, 마이너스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그 접선이 한 개뿐이다라는 말은 이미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어, t가 여기 있다 치면 예를 들어서 어, 육 마이너스 접선을 한 개만 끌 수 있느냐, 이걸 따져봐야 되는 거야. 이 그래프, 이 그래프, 이 그래프 세 가지 케이스를 생각하는 거니까. 그지? 음. 그러면 만약에 t, 마이너스 일 여기 있다면은, 여기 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자, 여기 있게 된다면은 접선을 한 개만 끌 수 있어. 요렇게 하나 끌 수도 있지만 요렇게 하나 끌 수도 있지. 이쪽으로. 얘는 일단 탈락인 거야. 그 다음 t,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이야, 그지? 이렇게 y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t, 마이너스 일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면은 이렇게 하나 끌 수 있고, 그지? 이렇게 하나 또 끌 수 있지. 또 이렇게도 하나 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접선이 한 개밖에 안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세 개나 나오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이해되지? 음. 근데 그렇게 되는, 보세요. 그렇게 되는 t의 범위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k보다는 작다고 돼 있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k보다 작다고 돼 있는데 이 t 값이 어, 육보다는 왼쪽에 있겠지, 그지? 그지? 음. 그래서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남은 건 이거밖에 없지, 그지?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k보다 작다고 돼 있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 접선의 개수, 접선의 개수 구할 때 앞에서도 설명을 했는데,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이렇게 곡선이 있고 여기 변곡 접선이 있다고 봤을 때 변곡 접선이 있습니다. 그때 접선의 개수는 이렇게 구합니다. 잘 보세요. 외워놓으세요. 여기 우리 삼차함수와 변곡접선을 기준으로 해서, 자, 다시 삼차함수와 변곡접선을 기준으로 해서 영역이 몇 개로 나눠지냐면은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그지? 네 개로 나눠지지. 그지? 다시 곡선과 변곡접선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접선의 개수 요 영역, 여기 요 영역에서는 세 개가 나옵니다. 세 개 접선이. 그 다음에 곡선 위, 곡선 위에서는 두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영역, 요 영역 보이지? 요 영역에서는 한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변곡접선에서는 다시 두 개가 나옵니다. 이해하세요. 이거 외워놓으세요. 그 다음에 요 영역, 요 영역 보이지? 요 영역에서는 다시 세 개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곡선 위, 다시 삼차함수 위에서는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뭐 여기서 여기 요 영역 보이죠? 요 영역, 요 영역엔 다시 한 개가 나옵니다. 한 개. 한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곡, 요 변곡 직, 변곡 접선에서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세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이렇게 응? 삼, 이, 일이 순환하는 형태로 접선의 개수가 나와요. 되겠지? 근데 잘 봐. 지금 여기 보면 요, 요거 이해했지? 요거 요거 이해하고 있으면 이 문제는 끝났습니다. 뭐냐면 지금 필요 충분 조건이 마이너스 이하고 k 사이라고 돼 있잖아. 그지? 마이너스 이하고 k 사이란 말이야. 거기서 접선의 개수, 개수가 한 개 나와야 돼. 그래서 이 그림은 안 됐던 거지. 그지? 왜 그러냐면은 마이너스 이는 어차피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육보다는 오른쪽, 여기 육이니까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어디 있든 여기 있을 텐데 여기서는 무조건 이렇게 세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 그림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지. 그럼 생각해봐. 이 그림에서 마이너스 이가 어딜까? 지금 보면 요 영역에서 접선의 개수가 한 개 나온단 말이야. 그지? 이 곡선 아래쪽에서 한 개가 나온다고. 그지? 그러니까 구조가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그지? 이 점의 좌표가 x좌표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밖에 없다고. 이해하지? 음. 그리고 k는 어디냐면은 여기 변곡접선이 있다고 봤을 때 여기 여기 좀 오버해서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변곡접선이 있다고 봤을 때 k의 위치는 여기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왜 그러냐면은 여기를, 여기를 넘어가면 요쪽으로 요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세 개가 나오거든. 이 점이 되는 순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개 끌 수 있고 이 여기로 오게 되면은 세 개를 끌 수 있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k는 여기. 이해하지? k가 여기야. 근데 지금 우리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냐, 중요하냐면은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찾아냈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왜? 지금 보면 질문이 에프 팔을 구하라고 돼 있거든. 그지? 삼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고 에프 팔을 구하래. 어? 그러면 지금 상황을 보면 지금 여기 육에서 접하고 있지. 접하는 상황이지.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이에서 뚫고 지나가고 있잖아. 아, 그러면 끝났지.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을 내게 되면은 얘가 지금 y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그지? 음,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육에서 접하니까 x 빼기 육의 제곱에 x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f, 어, 팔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에프 팔 더하기 일은, 그지? 어, 사에다가 더하기 십이 될 거야. 그지? 최종적으로 에프 팔은 삼십구가 됩니다. 이렇게. 이게 다. 자, 상황에 따라서는 요 k 값도 구할 수 있겠지. 왜 그러냐면 요 변곡 접선을 구할 수 있겠지. 두 번 미분해서. 그러니까 요 접선과 y는 마이너스 일의 교점이기 때문에 이 k 값도 상황에 따라서는 어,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겠지? 자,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짧은 두 줄의 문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아주 많은 개념들을 좀 생각을 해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거야. 근데 조금 두 번, 세 번 연습하다 보면은 충분히 눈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번 연습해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